자, 다음 실험. 까치님이랑 평범한 나그네님이 주신 건데 천동설을 한번 만들어 달래요. 지구를 중심으로 모두 다 돌게 해달라는 거죠. 이거 크기를 좀 조정을 하면은 되긴 할 것 같은데 처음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기독교 세계관에 의하면은, 아니, 종교는 얘기하지 말자. 아무튼 자, 여기 지구를 중심으로 모든 천체들이 돈다고 알려져 있죠. 자, 이거를 지구를 한 100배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 이거 왜 안 됩니까? 100배까지는 지구가 멀쩡하네요. 한 150배? 200배도 200, 500배 되려나? 오, 된다. 자, 이게 슈퍼지구 1000배. 아, 안돼, 안돼, 안돼. 이건 별이 돼버리죠. 자, 1000배는 안되고 지구가 한 500배까지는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지구를 한 500배 슈퍼지구로 한번 만들어보죠. 그 이제 미니 태양을 만들면 되죠. 여기를 중심으로. 15도인데 여기다가 태양을 놓는데, 야, 그래도 태양이 너무 크다. 일단 공전이 안 돼요. 공전 안 되는 것 같은데? 안 되잖아. 미니 태양으로 해야겠죠? 자, 일단 미니 태양을 하나 만들게요. 자, 얘를 태양의 0.1배. 됐어요. 이 정도는 약간 작죠? 자, 이거를 저장해. 미니 선. 궤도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자, 됐어요. 슈퍼지구. 아마 여기에 살고 있으면은, 다들 사람들 키가 납작납작해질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키 작다고 고민하잖아. 아, 여기서는 아무 문제 없어. 다들 그냥 1cm거든. 눌려가지고. 다들 찌부돼갖고 조그만해. 자, 그 다음에 이제 슈퍼 미니 태양 한번 놔보죠. Use object. 여기 있다. 미니 선. 아, 이래도 이런데? 이래도 궤도가 바이너리로는 놀 수 있나? 오, 바이너리로 되겠다. 오, 잠깐만. 오빗으로는 일단 안 돼요. 스틸로는 안 되고 바이너리로 하면 되겠다. 자, 나봐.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오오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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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자, 그럼 태양이 이제 세계, 아, 지구가 세상의 중심이기 때문에. 자, 아, 근데 이 온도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쌍성계로 만드는 거죠. 자, 바이너리는 온도를, 자, 일단 얘를 중앙으로 놔봐. 자, 그러면 이제 태양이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이 돌겠죠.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일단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이 돌고 있습니다. 자, 이게 천동설이죠. 자, 일단 지구가 있고, 근데 지구는 이 정도 태양과 지구라면 꽝꽝 얼었네요. 좋아요. 자, 지구가 지금 세상의 중심인 것 같지만 느껴지죠. 자, 그럼 이제 각종 행성들을 놀 차례입니다. 자, 일단 우리 수성은 어디 놔야 되지? 어떻게 놔야 되지? 감도 안 온다. 어떻게 놔야 될지 알 수조차 없다. 태양 옆에 놔도 되려나? 아, 일단 놨어요. 어떻게든 놓긴 놨어요. 자, 금성. 금성은 지구보다 태양에 가까우니까 이 정도? 화성. 한 이 정도? 목성. 목성은 뭐 여기 멀리 놓으면 되지 그냥. 토성. 자, 천랑성. 해왕성. 아, 좋아요. 자, 이게 슈퍼지구니까 가능한 거죠. 슈퍼지구와 미니 태양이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문제는 이게 제대로 돌까요? 다들 이상한 꼬부랑 궤도를 돌고 있는데. <laughs> 아, 이게 왜냐면은 <laughs> 태양, 사실상 얘는 태양에 이끌리는 거기 때문이야. 지구가 이만큼 돌고 있다는 소리야. 지구가 지금 태양에 이렇게 이끌려서 돌고 있기 때문에 얘네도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아주 이쁘네. 야, 이거 <laughs> 화성 궤도 봐봐. 꽃무늬야. 어? 금성은 말할 것도, 금성은 더 이상해. 자, 행성의 지렁이와. 아, 이쁘죠? 자, 여러분들. 자, 모든 행성들이 이렇게 도는 거죠. 지구가 중심이라면. 자, 천동설이 안 되는 이유 보셨죠? <laughs> 아, 말도 안 되죠. 자, 이렇게 지구를 500배를 하고 태양을 0.1배를 해도 이런 식으로 궤도가 되니까 말도 안 되죠. 이거 그러니까 지구를 중심으로 이렇게 놓은 거고, 만약에 얘를 이제 태양 중심으로 보면은 또 다르죠. 사실은 태양을 중심으로 한번 봐볼까요? 자, 태양을 얘를 한번 중심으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봐봐. 태양을 중심으로 놓으면 되게 깔끔하게 돌아. 그쵸? 말이 되죠, 이거는. 태양을 지금 중심으로 지구와 태양이 이렇게 춤을 추고, 아, 이거 왜 이렇게 어지러워 이거. 잠깐만요. 태양을 좀 잡아주죠. 이게 사실 훨씬 더 합리적이라는 거죠. 예, 그쵸. 이게 만약에 제가 태양계를 그냥 열었어. 그리고 태양을 그냥 세상의 중심으로 놔봐요. 그럼 어떤 식으로 이제 보이냐면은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제. 요렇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상한 거야. 그 뭐야, 저 갈릴레이입니까? 딱 보니까 이상한 거야. 만약에 지구가 이제 세상의 중심이라면 보니까 이렇게 돌고 있는 거야. 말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지동설이 나온 거죠. <clears throat> 꽃이라고? <laughs> 자, 그 다음 실험 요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